어우, 씨, 추워.
출연해도 돼?
어. 아.
Run it, run it back 같은 패턴 계속 어지럽힐 준비돼 있어. Next up 불편해져 너의 텐션 지금대로 갈수록 굴려.
한 사람만큼 기다려온 꿈들은 섬세한 만들어 부드럽게 어울려.
2025 멜론 뮤직 어워드 카카오뱅크 모두의 스타상 축하드립니다. NCT WISH.
카카오뱅크를 통해 팬들이 뽑은 올해 최고의 K-pop 스타, 그 주인공은 NCT WISH입니다. 적극적인 투표로 이 트로피를 NCT WISH에게 안겨준 NCT즌 WISH 여러분도 축하합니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돌아잉 NC. 안녕하세요, NCT입니다.
4개의 대상 중 올해 레코드 제니 축하드립니다.
제니의 첫 정규 앨범 다양한 장르와 컨셉으로 아티스트 4개 대상 중 카카오뱅크 올해의 앨범 8년 만에 돌아온.
원래 뭐라 그랬지? 티켓 못 구하면 그냥 훠궈 먹기로.
아, 개뜬금없이 55만 원 쓴 여자들.
나 개뜨. <laughs> 야, 우리 그냥 야, 티켓 없을 수 있으니까 원하는 가격만큼 안 내려오면 훠궈 먹자.
개구라 빙봉.
인터뷰 여기서 하나 할게요.
네.
당신 어제 어디서 왔죠? <laughs>
저 후쿠오카에서 왔는데요.
네, 누구 보고 왔죠?
저 위시 보고 왔는데요. 찍어도 돼요.
네.